大家好. 안녕하세요. 현지 생활을 위한 필수 중국어. 오늘은 필수 어휘 삼백. 예, 중국 생활에서 꼭 필요한 어휘 삼백의 어, 쉰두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오늘 단어는 이백오십육 번 단어, 아, 놀다부터 시작을 해보시겠습니다. 아, 놀다, 玩, 玩. 퇴근 후 저는 아이랑 같이 놀아요. 下班后我跟孩子一起玩。下班后我跟孩子一起玩。 퇴근 후 저는 아이랑 같이 놀아요. 下班后我跟孩子一起玩。 이백오십칠 번 단어는 저녁, 밤, 晚上,晚上. 매일 밤 저는 헬스장에 가서 운동해요. 每天晚上我去健身房做运动。每天晚上我去健身房做运动。 매일 밤 저는 헬스장에 가서 운동을 해요. 每天晚上我去健身房做运动。 이백오십팔 번 단어 쪽으로, 그러니까 어떤 방향으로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往,往. 앞쪽으로 가주세요. 往前走,往前走. 앞쪽으로 가주세요. 往前走. 네, 이건 택시에서 이제 탈 수 있는 표현이죠. 자, 그 다음 이백오십구 번 왜 의문대사입니다. 왜, 为什么?为什么? 왜 이렇게 늦죠? 为什么这么晚?为什么这么晚? 왜 이렇게 늦는 거죠? 为什么这么晚? 다음 단어 물어보다 问, 问. 실례합니다. 화장실이 어디 있어요? 请问洗手间在哪里?
请问洗手间在哪里? 실례합니다. 화장실이 어디 있습니까? 请问洗手间在哪里? 네, 오늘 어, 다섯 개 단어 소개를 해드렸는데 단어 다시 한번 어, 한 두 번씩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개해드린 단어 놀다, 玩, 玩, 저녁, 밤, 晚上, 晚上, 쪽으로 往, 往, 왜, 为什么, 为什么, 물어보다, 问, 问. 네. 자, 시간 되시면 앞에서 소개해드렸던 어, 다른 필수 어휘들도 다시 한번 복습을 해보시기를 바라겠고요. 네, 오늘 어, 홍콩 진솔학원에서 준비한 필수 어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좋아요, 구독 저에게 큰 힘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谢谢.